안녕하세요. 여기어때 영상팀 버니입니다. 이박 삼일 출장 겸 네스트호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 합니다. 네스트호텔 인천에 도착했습니다. 라운지가 꼭 카페나 갤러리 느낌인데요. 역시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호텔답네요.
저는 팔백일 호 주세요.
여기는 네스트호텔 디럭스 트윈 벙커룸입니다. 우선 저녁 시간에 읽을 책을 정리하고 개인 물품을 정리합니다. 이불옷도 걸어두고요. 이제 진짜 네스트호텔에 온 것 같네요. 여기서 일출도 볼 수 있다는데 우선 얼른 일하고 돌아와야겠어요. 이제 저는 일하러 갑니다. 지금 촬영이 끝났어요. 너무 피곤하네요. 우선 핸드폰과 이어폰 충전 좀 하고 씻어야겠어요. 네스트호텔 어메니티는 쿠도스 스파 제품입니다. 안경 닦기나 대일밴드까지 세심하게 준비되어 있네요. 저는 먼저 욕조에서 반신욕 좀 해야겠습니다. 호텔로 출장 다니면서 입욕제가 준비되어 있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. 아직 저녁을 먹지 못해서 네스트호텔 룸서비스를 시켜 먹으려고 합니다. 가격도 괜찮고 메뉴도 다양하네요. 저는 저녁으로 마르게리타 피자를 시켰습니다.
아, 예. 여기 룸서비스 좀 주문하려고요.
이제 피자 먹으면서 티비 보고 자야겠어요. 오늘은 아침 일곱 시에 조식을 먹으러 내려갑니다. 사람 많을 때 조식 먹는 걸 싫어하거든요. 여유롭게 많이 먹고 오겠습니다. 물론 추리닝 차림으로 갑니다. 네스트호텔 조식 뷔페입니다. 전면창과 계단식 좌석 배치로 자연 풍경을 콘서트처럼 감상할 수 있는데요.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어디 앉아도 바다가 보이네요. 네스트호텔은 크로와상과 빵 종류가 정말 맛있다고 들었습니다. 일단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. 조식을 일찍 먹은 덕분에 오늘 업무 시작 전까지 여유가 생겨서 네스트호텔 인피니티풀을 이용하려고 내려왔습니다. 이건 꿀팁인데요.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가 네스트호텔 수영장에 사람이 많이 없다고 합니다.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수영을 즐겨보겠습니다. 온수풀이라 사계절 다 이용 가능하다고 하던데 진짜 따뜻하네요. 그럼 저는 수영을 조금 즐기고 동료와 회의를 하러 가겠습니다. 회의하러 네스트호텔의 카페 겸 바 쿤스트 라운지에 왔어요. 브런치 메뉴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 물론 조식을 먹긴 했지만 저희도 시켰습니다. 버섯 파니니와 음료를 시켰어요. 이제 진짜 회의를 합니다. 회의하고 이 일차 출장 촬영을 하면 오늘 업무도 끝입니다. 네스트호텔은 가을에 오기 더 좋은 것 같아요.
카메라만 대면 인생샷이라 에스엔에스 업로드 좀 할 수 있겠는데요. 저녁은 벤딩머신에서 컵라면을 사왔어요. 호텔 내에 편의점이 없어도 키즈존 옆에 벤딩머신에서 음료부터 컵라면까지 다양하게 살 수 있어요. 저는 호텔에서 먹는 라면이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가 네스트호텔 맛집이네요. 제가 네스트호텔에서 가장 기대한 게 사실 이 벙커룸인데요. 독서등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책 읽기 최적의 공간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책을 읽다가 여기서 자려고 합니다. 사실 아까 컵라면 작은 걸 먹었더니 배가 고파서 야식으로 룸서비스를 시켰습니다. 이것만 먹고 진짜 자야겠어요. 네스트호텔 일출 보려고 일찍 일어났는데 일어난 보람이 있네요. 오늘은 체크아웃하고 회사에 일찍 복귀해야 해서 일출만 즐기고 바로 짐 싸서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이박 삼일 네스트호텔 출장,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즐기고 갑니다.